지금 보면은 라이덴이 쇄국령을 폐지했잖아요. 그렇다는 것은 이제 이나즈마랑 리월, 몬드 쪽으로 향하는 번개 구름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 그게 원래는 쇼군이 통제하고 있어가지고 유지가 되고 있었는데 이거 전설키 이후로는 쇄국령을 폐지한다고 했었으니까 그렇다면은 이걸 타고 리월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자, 북북서로 전진해라. <laughs> 야, 근데 진짜 되게 멀다, 야. 어? 진짜 폐지됐나? 예전이었으면 번개치고 이미 난리 났다고? 아, 진짜? 아, 근데 왜 이렇게 멀어요? 야, 나 이거 동전 꼽아놔야 될 것 같은데? 야, 사조성호가 보여. 와, 와, 된다. 이제 된다, 이제. 리월 부금이 나와! 안녕, 무슨 일인가? 오바타시. 이쪽은 없나? 막 그런 거 있잖아. 쇄국령이 폐지가 됐대요. 오! 쇄국령이 폐지되고 이도를 출입하는 인원이 늘어나면서 이곳에 임시거주 수속인 화물 운송 수속을 하러 오는 손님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 <gasps> 엄격한 제한이 사라져서 수속이 필요한 문서가 많이 줄었어. 대부분 기본 정보만 등록하면 당일에 바로 수속을 밟을 수 있게 됐지. 쇼군님이 하달한 문서에 의하면 이나즈마 사람이든 외국 손님이든 모두 다 자유롭게 이나즈마 성에 출입할 수 있어. 미쳤다. 그 리월 쪽 이나즈마 그 마을 사람이 아마 여기 요 근처에 있지 않았나? 이분들이었나? 정말 오래 기다렸는데 딸아이가 드디어 무사히 집에 올 수 있겠어. 와, 이 딸아이가 그러니까 이나즈마 탈출해서 리월에 잠깐 체류하고 있던 애거든요. 이치코가 오랫동안 집에 떠나 있었던 만큼 하고 싶은 말이 정말 많아. 와, 위쪽 나무에 아츠코 있다고요? 여기 있다. 아츠코. 이나즈마에서 만났는데 반가워. 돌아오셨네요. 남쌈대 선원한테 라이덴 쇼군님이 쇄국령을 폐지했다는 얘기를 들었어. 그게 사실이라면 봉행소 무사들이 날 질책하지 않을 것 같아서 상황을 보러 온 거야. 배를 타고 이나즈마로 왔더니 정말 많이 바뀌어 있었어. 제일 큰 변화는 부모님이 내가 떠날 때 <laughs> 정말 많이 걱정하셨거든. 지금 보니 많이 초췌해졌더라. 하지만 그래도 옛날처럼 웃으면서 날 반겨주셨어. 그래서 집에 오면서 부모님과 시간을 좀 더 보내려고. 야, 진짜 이 디테일 미쳤다. <laughs> 나한테 자유롭길 바라면서 자유인도 주는데요? <laughs> 와. 아니 저거